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0년 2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정부의 12.16 대책으로 서울 집값은 하향 안정세를 취하고 있지만 경기도 집값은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으며 대전과 세종 등도 뜀박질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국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5만 명에 육박하고 사망자도 1,100명을 넘어서고 있어서 잦아들지 않을 경우 올해 글로벌 경제 성장이 크게 둔화될 것이며 글로벌 위기 지수는 크게 오를 것이라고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다우와 나스닥이 보합권에 맴돌았지만 코스피와 아시아 증시는 상승 중이며 달러와 금, 은은 하락, 유가는 상승 중입니다. 실효성 있는 추가 대책만 나와도 집값은 대세 하락을 맞을 수 있는데 그 시기가 과연 언제일까요? 서울 9억 이하 아파트 폭락 1년만 참아도 30% 싸게 잡는다. 이제는 집값이 폭탄 돌리기예요. 정말로 뜨거운 불구덩이 계속 이 뜨거운 감자를 막 계속 돌리듯이 오래 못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폭탄 돌리기 형태가 됐기 때문에 1년만 빠져도 집값이 많이 빠져요. 정부도 그걸 아마 알 겁니다. 그래서 지금 9억 이하 아파트도 지금 하락세로 이제 전환되는 어떤 그런 시점이고 상당히 무주택자들이 좀 기다리는 때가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딱 하나, 정부입니다. 집값 잡겠다고 아직도 쇼를 하고 있는지 정말로 잡으려고 하고 있는지. 과거에는 무조건 쇼했잖아요. 한 3년 동안 쇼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과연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여기 보시면 부동산 쇼 그만해라, 집값 왜 안 잡냐. 지금 자 둘이 신나게 집값 잡으러 다니고 있네요. 그런데 부산, 뭐 경기도, 제주도 흘리고 다니고 있어요. 이런 데로 오히려 뛰고 있어요. 집값을 잡고 있는지 지금 집값 올라라고 바람을 이렇게 일으키고 있는지. 자, 싸이하고 강남하고 웃고 있네요. 서울 평균 9억 아파트 5억 폭락이냐 아니면 계속 올라가지고 12억으로 폭등하느냐, 지금 갈림길입니다. 상식선에서는요 6년 뛰었고 그리고 2배 이상 뛰었으면 이건 엄청난 거품이거든요. 세계 1, 2를 다투는 부동산 거품이라면 잡아야 정상이에요, 집값을. 아직도 지금 문재인 정부 취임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집값 얘기가 나옵니까? 무능의 극치예요. 그런 대통령을 왜 뽑았는지. 자, 보세요. 서울 평균 가격이 9억입니다. 지금 12.16 매도 호가 직전에 10에서 11억이었어요. 만약 그때 집을 매수한 사람 아마 이렇게밖에 매수를 못했을 거예요.
그렇죠. 왜? 9억짜리 매물이 없죠. 1, 2억 다 높았는데 실제로 이때 직전에 상투 잡은 사람들 좀 많아요. 현재 실거래가는 이제 이거에서 따져야 하니까 평균 9억보다는 약간 높아요. 그리고 아직 마이너스 전환된 게 아니거든요. 9억짜리가 거의 이제 교차점에 와 있는 상태지. 그럼 9.5억 정도. 자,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제가 보기에는 총선 전후까지는 떨어질 것으로 확실합니다. 서울이요. 그러면 이제 4월, 6월 정도 아마 하락 가격을 본다면 8.5억. 즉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는 다 1억씩은 떨어질 것으로 예측이 돼요. 9억짜리 기준으로요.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정부가 추가 대책도 나왔다. 실효성 있는. 그러면 하반기 때 한 7.5억 정도. 그러니까 하반기 때는 더 추가적으로 1억 정도 하락하는 거죠. 그리고 2021년, 내년이죠. 계속 그 대책 이어가면 아마 6.5억까지 추가 하락. 여러분들 추가 대책이 한두 번만 더 나와준다면 그냥 1년 정도만 집값이 떨어지면요, 반등 안 돼요. 왜? 심리가 꺾여서. 근데 정부는 심리가 꺾여서 이렇게 딱 주저앉을만 하면 띄운단 말이에요. 나몰라라 하고. 지금까지 그래왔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2, 3년간 만약 계속 방치해서 이제 3, 4년 동안 떨어진다 그러면 5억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즉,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자, 기간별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까지 있는데 만약에 정부가 6개월, 1년만 확실하게 잡아준다면 40%까지도 추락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지금까지 3년 동안 쇼해왔잖아요. 또 쇼, 쇼, 쇼를 하다 보면 이 코스로 갈 거예요. 이제 이 9억짜리가 그냥 9억이 아니에요. 4억부터 뛰었다고 했잖아요. 2배 이상 뛰었어요, 서울. 그러면 이제 뭐 10에서 11억, 아마 10월 16일 날 잡은 사람은 똥줄 탈 텐데 지금 잡으면 이제 9.5억일지 몰라도 추가 대책 지금 또 하지 않겠다고 지금 부총리가 망언을 하고 있잖아요. 홍남기 부총리 자리에서 물러나세요. 그런 쇼나 할 거라면. 자, 그런데 4월, 6월 상승 가격 아마 이때 또 쇼로 일관하면 또 반등할 수 있어요. 10억으로. 그리고 하반기 때 또 올라가면 10.5억. 내년 1년 정도 지나면 11억. 만약에 뭐 그럼 또 이제 도중에 또 이렇게 뭐 어떤 대책이 나오겠죠. 그럼 폭등했다가 또 잦아들었다가 폭등했다가 잦아들었다가 그동안에 3번 정도 이렇게 종합대책 이후에 해왔는데 또 그게 한 1, 2년 더 이어지겠죠. 그럼 이제 대선을 치르겠죠.
그러면 12억까지. 즉 이 9억짜리가 5억까지 추락하느냐, 12억까지 다시 거꾸로 더 올라가느냐. 물론 이건 지금 확률은 적어요. 왜? 이미 4억이 9억이 뛰었는데 뭘 또 9억이 12억까지 간다. 이건 정말 세계적으로도 전무후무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고민한다는 게 참 가슴이 아프네요. 지금 자본금 5억으로 하락장에는 13억을 잡는다. 이거 꼭 별표 쳐놓을게요. 무슨 말이냐? 뭐 뚱딴지 같은 소리냐. 지금 5억 있는 분이 13억짜리 잡으려고 잘 안 해요. 그쵸? 특히 자기가 실거주했을 때는 뭐 대출을 받아도 한 2, 3억 이렇게 많이 받으면 3억 아니면 2억 뭐 그렇게 많이 해주지도 않고요. 서울 같은 경우. 그런데 잘 들으세요. 자, 이제 5억 기회비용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제 아까 제가 상승과 하락의 양면성을 보여줬지만 이제 상식선에서 뭐 정부를 떠나가지고 상식선에서 오르면 조금 올라가고 하락할 확률이 아주 큰데 하락하면 오름폭이 워낙 셌기 때문에 반토막 이상 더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12.16 직전에 아마 매수한 사람들은 이제 7억에 매수했다. 호가로 매수했겠죠. 그러면 이제 만약 현재 매수를 하면 이제 뭐 한 8억 정도, 대략 한 1억 정도 하락한 가격, 그 이전에 호가보다 1억 정도 하락한 가격으로 이제 매입할 수가 있어요. 이제 5억 가지고 8억, 대출 3억이나 받아야 하네요. 어찌됐거나 1억 정도 하락한 가격으로, 즉 12.16 대책 직전보다. 자, 4월, 6월 이제 총선 직후까지 이때는 이제 9억짜리 매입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8억짜리 매입하는 거하고 똑같고 이건 7억짜리 매입하는 것도 똑같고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실질적으로 9억이 7억 정도 되는 가격이랑 똑같다고요. 2억이 하락하기 때문에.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매도가라든가 실거래가 따져도요, 이 정도면 그 전에 직전 고점에서 2억이 하락한 거 맞아요. 그렇다면 이제 하반기 때 또 추가 하락할 거예요. 계속 정부 정책이 이어진다면. 그러면 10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똑같아요. 왜? 3억이 하락하니까. 그 다음에 내년에 2021년 또 추가 하락할 겁니다. 이제 한번 1년 정도 하락하면요, 2, 3, 4년 하락할 가능성이 커요. 왜? 심리가 꺾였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는 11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똑같아요. 그 다음에 2022년에서 2024년 약 한 2에서 4년 동안 확실하게 하락했다. 그러면 13억짜리 매입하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이때는 6억이나 하락을 했죠. 이게 뭔 말이냐? 지금 여러분들이 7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자, 7, 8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6월 정도 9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하반기 때 10억짜리 매입하는 거나 그 다음에 1년 있다가 11억짜리, 2에서 4년 있다가 13억짜리. 자, 각각 2억만 대출받고 매입하는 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흐를수록 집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13억짜리 매입한다면 이게 도저히 잡을 수도 없고 빚도 많잖아요. 자본금은 5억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 6억이나 하락한 상황에서 매입을 하기 때문에 13억짜리까지도 잡을 수 있다고요. 이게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계속 그동안에 뛰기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감 안 날 수 있는데 이제는 뭐 더 뛰어도 불안해할 이유도 없어요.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임대주택 사업자, 근로소득자, 제조업 자영업자 세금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어제 PD수첩에서도 나왔었잖아요. 잘 보세요. 자, 임대주택 사업이 이게 얼마나 큰 특혜고 정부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서울 소형 아파트, 자, 50채를 투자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 임대로만 8천만 원을 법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8천만 원 월급쟁이들 얼마 세금 나가요? 엄청 나가죠. 거의 약 1천만 원 가까이 나갑니다. 그런데 이 사람 겨우 소득세 98만 원 나가요. 물론 이 뭐 어떤 차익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는 보유세, 뭐 종부세 이런 것들이 나가겠지만 그래도 상당한 혜택이 있죠. 여기 보시면 소득세 98만 원. 이거 말이 됩니까? 겨우 세율 1.2%예요. 그리고 200억 차익은 사실상 불로소득이에요. 꽁돈으로 200억 벌었는데 세금도 별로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근로소득자 비교해보자고요. 땀 흘려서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자, 아까 8천만 원 임대소득 이 사람은 98만 원인데 이 8천만 원 연봉 근로소득자는 900만 원이나 세금을 내요. 거의 10배를 냅니다. 약 세율 11%. 그리고 이 사람은 200억 차익을 얻어서 불로소득까지 있고 이거에 대한 세금도 없는데 이 사람은 불로소득 자체가 없어요. 자, 똑같은 경우에 제조업 자영업자 비교해 볼게요. 공장을 짓거나 임대하여 직원을 고용, 물건 생산과 판매를 하는 제조업 자영업자도 있고 그냥 자영업자도 있겠죠. 자, 200억 원 어떤 제조기업이 이익이 발생하면요, 법인세 20%, 지방소득세 2% 해가지고 무려 22%의 세금을 때려버립니다. 자, 그런데 집값이 그렇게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종부세, 보유세 현실화 한다지만 이거하고는 택도 없게끔 여기 임대주택 사업자들은 불로소득 그대로인 거예요. 자, 여기 근로소득자하고 제조업 자영업자하고 비교했을 때 임대사업자들이 얼마나 큰 특혜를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지금 특혜가 많이 없어졌다고 하더라도요. 하더라도 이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그리고 보유세라든가 사실상 이런 부분에 엄청난 사실상 뭐 줄었다고 하더라도 특혜가 있는 건 맞거든요. 그렇다면 너나 나나 임대사업 집이 많다면 할 수밖에 없어요. 다주택자들이 임대사업 안 내는 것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다주택자들 뭐 막 중과세 무조건 세게 때려라 무주택자들이 그러는데 이 사람들 임대사업 다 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집값 계속 폭등하는 거예요. 결국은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암적 존재란 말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한두 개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수십 개씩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러면 현실을 직시해가지고 판단을 해야죠. 정부 추가 대책 늑장 대응, 집값 잡을 의지나 있나? 자, 지금 늑장 대응하고 있는 거 맞아요. 이 시점에서 뭔가 하나 건드려줘야 하거든요. 엉뚱한 얘기, 뭐 추가 대책 없을 것이다. 그런 쓸데없는 얘기는 해야 되고. 서울 집값 하락 반전, 시간이 걸리겠죠. 지금 시간이 걸리고 있습니다. 계속 내려는 가고 있는데 눈에 띄게 지금 드러나질 않네요. 9억 이하는 키 맞추기로 오히려 상승 진행되는 것도 경기도에는 많습니다. 서울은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는 건 맞아요. 다만 서울에서도 노도강 등 서울 변방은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어요. 왜? 정부가 이렇게 추가 대책 늑장을 대응하니까. 그 다음에 수용성, 수원, 용인, 성남, 경기도 쪽 상승폭 확대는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고요. 자, 이걸 빨판으로 해가지고 경기도 전역 부동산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유주택자들이 그렇다 보니까 여유만만하고 무주택자들이 불안이 가중되는 정말 웃지 못할 상황이에요. 집값이 2배 이상 폭등했으면요, 유주택자들이 불안해하고 무주택자들은 아 이제 올라갈 만큼 올라가기 때문에 기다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야 하는데 아직도 뛰고 있으니 또 이 정부를 아직도 못 믿으니, 더군다나 슬픈 현실은 자, 여당이나 정부가 이 모양 이 꼴이면 야당이라도 좀 잘해야 할 거 아니에요. 주스라도 먹어야 하는데 어떻게 된 게 한국당 뭐 공급 확대 막연한 말을 해대면서요. 규제를 풀어라. 그리고 9억을 고가 아파트 12억으로 올려라. 집값 폭등에 포인트를 맞췄어요. 도대체 누구를 찍어야 할지 선거 때. 참 씁쓸합니다. 여당도 아닌 것 같고요. 한국당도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군소 정당을 찍기에도 좀 그렇고, 아무튼 여러분들 잘 선택하세요. 특히 지역적으로 다를 수가 있잖아요. 당론하고 부동산 정책에 하락적으로 조금 포커스를 맞춘 사람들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부동산 대책 여기에 포인트를 두어라. 자, 정부 부동산 대책 포인트 여러 번 제가 얘기를 해드렸어요. 제발 좀 보시고 서울에더라도 적용시키세요. 총선 이전 추가 대책 반드시 실시해야 합니다. 추가 대책도 실효성 있는 추가 대책. 그럼 하락이 지속될 거예요. 자, 규제 지역 전국 규모로 확대하세요. 왜 자꾸 핀셋 규제 여기 쫄끔 저기 찔끔 그럽니까?
그냥 집값이 많이 뛰었든 덜 뛰었든요. 그냥 서울, 경기도, 지방도요. 그냥 뭐 대구 전체, 뭐 지금 계속 뛰고 있는 대전 전체 아예 그냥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지역으로 때려버리란 말이에요. 분양가 상한제 이런 것들 다 실시하고 초과이익 환수제까지 아예 하게 되면 집값 못 뛰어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좀 조절하더라도 금리 동결시켜야지 뭐 또 금리 카드를 많이 잡고 그럽니까? 지금 맞지도 않는 한국감정원 그 시세만 맹목해가지고 지금까지 오판해가지고 금리 계속 인하시켰던 자, 이주열 씨. 자, 9억 이하 대출 규제 세금 강화. 9억 이상만 너무 잡으려고, 물론 9억 이상 강남이 잡히면 집값은 잡혀요. 그렇지만 이 9억 이하짜리에 대한 풍선효과, 키 맞추기 대응도 해나가야죠. 임대주택 사업도 폐지하세요. 좋은 말 할 때. 아직도 신규 임대주택 사업을 받으면서 무슨 주택을 잡겠다고 쇼를 합니까? 신규 주택은 안 받아야죠. 혜택 축소. 혜택은 당연히 없애버려야죠. 축소가 아니라 폐지, 혜택. 다주택 매물 유도해갖고 만약 어떤 일정 기간에 매물을 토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요, 지금 3주택, 4주택자들 쇼하고 있잖아요. 누진세 적용시키세요. 이건 합법적으로 맞습니다. 아까 우리 자영업자들, 제조업자들 세금 세게 때리고, 그 다음에 근로소득자들 엄청나게 세금 나가잖아요. 그처럼 누진세로 때려버리라고요. 갭투자 금지, 주택 허가, 거래 허가제 이것도 당장 실시하고 갭투자 못하게 해야 돼요. 외지인들 투자. 자, 이런 것들 중에서 몇 개라도 시행을 해야 정부가 집값 잡겠다는 의지 알 수 있겠네요. 임대사업자 세금 특혜 폐지, 반대론자들의 거짓 논리. 맞아요. 모 신문들에서 반대론자들이 득실거리더라고요. 뭐 이것 때문에 임대가 안정된다? 말 같은 소리를 하라고 하세요. 본인들 임대사업으로 돈 엄청 벌어놓고 뭐 임대사업이 안정된다고요? 집값 15억 이상 대출을 막으니 14억 9천만 원 꼼수 소용없다. 그렇죠. 꼼수를 쓰는 거예요. 막 9억 이하짜리들은 9억으로 막 향하고 있고 10억 이하짜리들은 10억을 향해서 막 달려가고 있고, PD수첩, 풍선효과, 수용성 폭등, 고위공직자, 부동산 불로소득 엄청 많다. 집값 1,500만 원 오를 때 대출이자는 3만 원밖에 안 늘어났어요. 9억 원에서 갈렸다. 마용, 송파 이런 데는 위축되고 있는데 노도강 강세. 서울에 집 가진 외국인 5명 중에 1명이 강남 3구에 샀다. 외국인 5명 중에 1명이 강남에 몰빵했다 이 말이에요. 세제 혜택은 뚝! 임대사업자 등록도 반토막. 자, 여러분들 등록 반토막 됐으니까 아, 임대사업 이제 안 하려나 보다 사람들이. 이게 아니에요. 지금 거래가 전체적으로 줄었기 때문에 반토막 아닙니까? 임대사업 인기가 식은 게 아니라고요. 정부는 이상하게 자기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국토부는 유리한 쪽으로 해석해가지고 그 못된 통계 자료를 정책에 활용하더라고요. 신종 코로나발, 금리 인하 기대감, 한은의 세 가지 고민. 무슨 고민합니까? 이 정도 금리도 됐어요. 9억 원 이상 아파트 거래량 뚝!
자, 9월 달에 32.5%, 지금은 12.9. 즉 9억 이상뿐만 아니라 일반 서민들의 아파트들도 거래량이 확 줄었다. 거래량 준 것은요, 무조건 집값 하락의 징조입니다. 거래 축소. 그러면서 이제 가격 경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거래 매물들이 계속 쌓이니까. 재건축 부담금 10억, 강남 또 폭탄 맞나? 초과이익 환수제가 무려 10억이랍니다. 한국은행 자, 1.75에서 1.50에서 다시 1.25로 이렇게 지금 세 달 동안 동결하고 있지만 계속 동결해야 돼요. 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한국 지금 2.5에서 1.5까지, 2.2에서 2.0, 2.3에서 2.2, 대략 자, 1.5에서 2%대로 경제 성장률이 크게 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상당히 이거 정말 큰 문제인 거예요. 중국 5.8에서 5.5, 5.7에서 5.0, 5.8에서 5.5, 정말 크게 축소되죠. 이게 장기화되면 이거보다 더 빠지겠죠. 당연히 신용등급은 강등될 거고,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세계도. 4대 은행 주담대 잔액추이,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계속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계속 지금 옥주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자, 우리은행 지금 18년 1월달, 12월달, 19년 한번 세 개를 다 비교해 볼게요. 갈수록 우리은행 늘어나고 신한은행도 늘어나고 있고 국민은행도 늘어나고 있고 하나은행도 지금 담보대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왜 늘어날 거예요? 축소시키는데. 집값이 여기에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담보대출 비율이 줄었어도 이 금액이 뛰다 보니까 더 받는 거예요. 더 받는 거. 왜 집값 뛰게 만드냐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최근 5년간 신규 임대등록 현황. 자, 2015년 13만, 16년 20만, 17년 19만, 18년 38만, 19년 14만. 자, 여러분들 임대주택 사업이 무슨 크게 감소된 것이냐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18년에서 19년 거래량도 크게 감소됐어요. 결국 자, 14만 명이 지금 서울 지금 엄청나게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지방까지 할 것 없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임대주택 사업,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폐지시켜야 한다고요. 강남 3구 하락 확대. 하지만 수용성은 외지인 투자가 기승을 부린다. 여기 부동산 114 자료입니다. 한국감정원은 당연히 하락으로 나왔고 보시면 송파가 0.06까지 크게 하락하고 하락폭도 계속 확대되고 있죠. 그리고 강남, 서초 마찬가지. 그런데 수원, 용인, 성남 보세요. 자, 지금 거래량입니다. 외지인들의 투자 비율이에요. 작년에 비해서 크게 늘어났죠. 이렇게.
자, 2019년이 2018년 1년 만에 이렇게 외지인 투자가 늘었다는 것은 투기가 늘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사회 갈등을 유발하는 house divide 현상. 자, 결혼 앞둔 20대 연봉 직장을 따지다 못해 이제는 집 주소까지 스펙이 됐대요. 서울에 안 살면 가난한 사람 취급받아요. 30, 40대, 집 없는 30, 40대 시가나 친정에서 집 없다고 눈치를 줍니다. 그래서 명절 스트레스. 나중에 아이가 아빠 어디로 이사가? 집값이 얼마나 뛰었으면. 실기한 5060. 5060은요, 나이도 먹고 이제 살 맛이 안 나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서울로 이사 갈 수 없는 사실이 우울하다. 집 있어도 고민인 6070. 6070이라고 해서 이 사람들 집 없으면 정말 노후 대비 끔찍할 거고 있어도 고민이에요. 연금 생활자인데 보유세 올린다고 하니 집이 있어도 보유세를 감당 못하죠. 그렇다고 보유세를 안 올릴 수는 없어요. 올려야 돼요. 자, 어찌됐거나 모든 연령층이 이렇게 고민입니다. 자, 우울한 가정, 무주택자들의 우울한 가정. 집이 행복의 보금자리가 아니네요. 집값 폭등으로 인하여 서울의 절반 가까이가 엄청난 금액의 불로소득을 얻은 가운데 상당수의 무주택 서민들은 불안과 박탈감을 넘어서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데 집값으로 미쳐 돌아가는 세상이 머지않아 잡힐 것으로 보이니까 마음을 비우고 때를 기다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5억으로 7억 아파트밖에 잡지 못하지만 대세 하락장에는 한 3, 4년만 기다리면 13억 아파트도 매수 가시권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